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빈입니다. 현재 점수 3435점. 아무리 실력이 떨어졌다고는 해도 마스터 지박령의 내가 그것도 마지막 시즌에 다이아에서 끝낼 수는 없기에 매칭을 돌렸고 바로 후회했습니다. 졌다. 유저가 없어진 건지 랭커 컷이 낮아진 건지 요즘 매칭을 돌렸다 하면 랭커를 만나는데요. 물론 요즘 랭커가 랭커냐는 말이 있긴 하지만 제가 한창 오버워치를 했을 당시에는 4400점이 랭커 컷이어서 당시에 처음 만난 랭커 팟이 SIP 개구리 아키텍트 3인큐를 적팀으로 만난 다음 3대0으로 졌던 기억이 있어서 그냥 왠지 모르게 랭커 무늬만 보면 두렵습니다. 기회에 눌린다고 할까요? 암튼 시작부터 기에 눌린 상태에서 픽한 영웅은 캐서디. 요즘 캐서디를 엄청 많이 하는데 대부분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시작할 때 뭘 할지 모르겠으면 캐서디를 주로 합니다. 게임이 시작되고 처음에 적팀에 랭커가 2명이나 있어서 걱정됐지만 생각과 다르게 무난하게 1거점을 밀고 한타 도중에 변수를 낸 트레이서. 물론 팀원 브리가 잘렸지만 아직 수적으로 훨씬 유리하기에 윈스턴을 아니 갑자기 나홀로 얼음땡을 한다. 결국 다시 비슷해진 상황. 인데 계속 버티고 있는 걸 봐서 이건 빨리 합류하는 게 맞다 라고 생각해서 둔피를 들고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거점을 뚫어내는데 성공. 수비에서는 뭘할까 고민 도중 잠깐, 수비? 정크가? 바로 정크를 꺼냅니다. 시작하자마자 적 애쉬를 자르며 매우 산뜻한 스타트. 볼스카야에서 정크는 딱 하나만 보면 되는데요. 처음엔 적이 왼쪽으로 오냐 오른쪽으로 오냐에 따라 적절하게 포지션 변경만 한다면 무슨 일이 생기지 않는 이상 생겼습니다. 적 딜러 조합이 파라 에코로 바뀐 상황. 가뜩이나 영향력 없는 정크를 죽이겠다는 생각인 것 같아 빼려고 했지만 궁이 있는 걸 보고 궁만 쓰고 빼자 라고 생각한 다음 역시나 늘 그랬듯이 숨어있습니다. 집결 쓴 브리를 잡아내며 궁도 빼고 적까지 잡은 상황. 이제 빠져나오면 뒤로 뭐 애쉬가 왜 여기 있어? 언제 바꿨지? 적팀의 파라 에코에서 파라 애쉬로 바뀌면서 정크하기에 최악인 상황은 아니지만 비비기 위해 트레로 바꿉니다. 하지만 이렇다 할 킬이 나오지 않고 결국 뚫려버린 첫 번째 거점. 적 파라를 견제하기 위해 캐서디로 바꾸고 살짝 불안했지만 승리. 방금 캐서디를 해봤는데 오늘은 캐서디 날이 아닌 것 같아 트레로 바꿨는데 저는 생각했습니다. 오늘은 이거다. 트레만 하면 연승각이다. 누구나 그럴 때가 있습니다. 뭔진 모르겠고 아무런 근거가 없지만 그냥 왠지 그럴 것만 같은 기분. 감. 오늘 트레이서라면 연승하겠다고 제 감이 말하고 있습니다. 물론 틀릴 때가 더 많긴 했지만 이번엔 잘 맞아들었고 전부 밀지는 못했지만 꽤나 많이 밀면서 끝난 라운드. 나쁘지 않은 결과이기에 여기에서도 트레를 하지 않고 겐지를 합니다. 겐지하는 사람들은 크게 두 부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궁을 빨리 채운 다음 용검으로 적을 다 쓸어담는 무쌍이랑, 두 번째로는 적을 원컵 내며 리스폰을 꼬고 용검으로 한두 명만 자르고 안전하게 하는 부류. 이렇게 두 부류가 있는데요. 저는 극단적으로 두 번째입니다. 우선 처음에 적을 원컵 내면서 리스폰을 꼰다. 여기까지는 맞습니다. 하지만 용검으로 자른다? 이건 저한테 있을 수는 없는 일입니다. 그 이유는 보통 무쌍을 찍으려면 나노 용검을 받아야 하기 때문인데요. 저는 오버워치를 3000시간째 하는데 아직까지도 나노를 받으면 손발이 벌벌 떨리고 뭘 해야 할지 모르고 그럽니다. 단적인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이렇습니다. 우리 팀에 나노가 있다. 보통이라면 헬스에 CC기 체크도 안하고 카운트 다운을 하며 나노를 받는다. CC기를 맞긴 했지만 침착하게는 있을 수 없는 일이다. 바로 돌진 한 다음에 자리야 주방에 막혀서 용검. 그러면 여기에서 빼느냐? 계속합니다. 왜냐? 궁 없을 땐 또 잘 막습니다. 또다시 돌아온 기회. 이번에 나노값을 해야 하기에 신중하게 들어갑니다.
나노 용검으로 1검밖에 못하긴 했지만 적 라인을 몰아넣는데 성공하고 한턴 막아내기에 성공. 그래도 이번엔 다행이네요. 원래는 나노 용검을 뽑았다면 죽는 게 일상이었는데 아, 트레나 합시다. 계단을 올라가면 자리를 먹고 안정적으로 딜을 넣으며 윈스턴을 잡고 왼쪽에 들리는 자리야 발소리 들어가서 그때 마트로시카 마냥 숨어있다가 나온 캐서디 반응할 틈도 없이 죽고 다행히도 팀원이 변수를 내며 승리. 이번 맵은 관제센터? 정크맵? 고민 없이 TP를 깔고 정크를 픽합니다. 하지만 이번엔 잘 풀리지 않아 첫 번째 턴에 패배. 그러면 이제 정크를 빼고 다른 픽을 해야 하는데 계속합니다. 상대팀의 탱커 조합을 라인 시그마로 방벽에 두 개가 있기에 방벽을 뚫고 가기 위해 정크를 한다 라는 생각으로 계속했지만 계속 무기력하게 밀리며 첫 번째 라운드는 패배. 이번 라운드는 겐지를 하며 사이드를 찌를 생각이었는데 적팀의 파르시가 나오고 때릴만한 적이 두 명이 사라지니 겐지로 뭘 할 수 없는 상황. 트레로 바꿉니다. 궁이 있으니 이번에 부착으로 뚫기 위해 뒤로 돕니다. 브리를 잡아내는데 성공하고 스노우볼을 굴리면 두 번째 라운드의 승리. 이런저런 영웅을 해봤지만 트레만한 게 없는 것 같기에 이번에도 트레를 하고 flanking을 하면 적 힐러를 잡아내는데 뭐야 쟤. 방금 애쉬의 원콤으로 살짝 쫄았지만 또 flanking을 합니다. 일단 거점에서 깔짝대며 어그로를 끌어줍니다. 그리고 거점에 오는 적이 없네? 기상하자마자 적 애쉬를 추격하며 리스폰을 꼬는데 성공. 곧이어 들어오는 아나도 잡고 계속 리스폰이 꼬여서 몇 명 없이 진입한 적팀 거점을 계속 비비며 거점 퍼센티지를 높여줍니다. 하지만 폭딜을 맞아서 결국 죽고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제 뭐가 나올지 알죠? 네, 또 버스를 받았습니다. 이제 차려진 밥상에 숟가락을 얹기만 하면 킬대도 올리면서 즐겁게 승리할 것 같네요. 혼자 남겨진 아나를 잡습니다. 좀 오래 걸리네요. 제가 잡을 상대가 아닌 것 같은. 야, 이건 억까 아니냐? 마지막에 데드무비를 찍으며 승리하고 마스터 복구에 성공했습니다. 때로는 그런 날도 있는 거죠. 계속 죽어도 매판 버스를 받고 계속되는 억바에 나도 모르게 긴장이 풀려서 개못해지는 오늘이 그런 날인 것 같네요. 아, 하루 종일 할걸.